위대한 기업에 투자해야 하는 진짜 이유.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투자를 시작할 때 대부분의 사람은 가격에 집중합니다. 지금 싼가, 언제 오를까, 얼마나 차익을 낼 수 있을까에 집중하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자산을 키운 사람들은 한결같이 기업 자체에 집중했습니다. 단순히 주가의 등락을 넘어서 어떤 기업이 위대함을 갖췄는지를 판단하고 그 안에 돈을 맡겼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위대한 기업에 투자해야만 하는 진짜 이유를 세 가지 핵심 관점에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째, 복리 구조를 만들어내는 본질적 성장력. 둘째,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경쟁력. 셋째, 투자자의 사고방식까지 바꾸는 철학적 기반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일. 위대한 기업은 복리 성장의 엔진을 내장하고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는 빠른 수익을 쫓지만 진짜 부를 만드는 것은 복리입니다. 그리고 복리를 가능하게 하는 것은 단순한 외형 성장이나 단기 실적이 아닙니다. 바로 지속 가능한 내적 동력, 다시 말해 제품, 고객, 문화, 확장성 등에서 복합적으로 작동하는 성장의 체계입니다. 위대한 기업은 뛰어난 제품만이 아니라 그것을 지속적으로 재창조하고 시장과 함께 진화시킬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객의 반복 구매를 유도하고 신규 시장을 열 수 있는 확장성을 지녔으며 리더십 교체에도 흔들리지 않는 문화적 내구성을 유지합니다. 이런 기업에 투자한다는 건 단순히 한 번의 가격 상승이 아니라 시간과 함께 커지는 자산 구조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결국 복리는 이익률이 아니라 구조의 지속성에 의해 작동합니다. 파트 이. 위대한 기업은 위기에서 본 모습이 드러납니다. 보통 기업은 경기가 좋을 때는 비슷해 보입니다. 그러나 시장이 흔들릴 때 진짜 위대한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의 차이가 드러납니다. 위대한 기업은 단기 충격에도 무너지지 않고 심지어 그 기회를 활용해 경쟁 우위를 강화합니다. 이런 기업은 위기에 대비한 유동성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을 뿐 아니라 핵심 사업의 구조가 경쟁사 대비 훨씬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어 비용 효율과 의사결정 속도에서도 차이를 보입니다. 이들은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는 동시에 핵심 가치를 유지하는 탄력성을 가집니다. 불확실한 시대일수록 투자자는 회복 탄력성이 강한 기업, 즉 평온할 때보다 위기에서 더 돋보이는 기업을 찾아야 합니다. 그런 기업은 시장이 회복될 때 가장 먼저 상승세를 타고 장기적으로도 생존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파트 삼. 위대한 기업은 투자자의 사고방식마저 바꿉니다. 보통 기업에 투자하면 매일 주가를 확인하게 되고 작은 뉴스에도 흔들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위대한 기업에 투자한 사람은 태도가 달라집니다. 그 기업의 가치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소음에 민감하지 않고 오히려 그 기간을 지분 축적의 기회로 활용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감정 조절이 아닙니다. 기업의 철학, 경영자의 일관된 판단, 시장에서의 역할 등을 보며 자신의 투자 원칙도 함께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위대한 기업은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자산이 자산을 만드는 구조 안에 스스로를 편입시키는 선택입니다. 좋은 기업은 수익을 주지만 위대한 기업은 사고방식을 바꿉니다. 그리고 그것은 장기적으로 가장 강력한 복리 효과로 이어집니다. 지금까지 위대한 기업에 투자해야 하는 진짜 이유를 살펴봤습니다. 복리 성장 구조를 내장한 기업, 위기 속에서 본질이 드러나는 기업, 투자자의 철학을 성장시키는 기업. 이런 기업에 투자하는 것은 단순히 수익을 기대하는 차원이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가 커지는 흐름에 올라타는 일입니다. 결국 투자란 가격을 맞히는 게임이 아니라 구조에 올라타는 선택입니다. 위대한 기업은 그 구조를 품고 있는 가장 현실적인 기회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